여러분, 극상위권은 어떻게 내신을 푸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오늘도 구독자분이 궁금해하셨던 내신 기출풀이와 함께 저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문제를 푸는지 보여드릴게요. 노베이스부터 상위권까지 전부 배워갈 점이 많으니까 집중해서 보세요. 자, 1번 문제 쉽죠? 개인적으로 저는 이 원리에 의한 풀이를 선호해요. 자, 원리에 의한 풀이는 뭐냐? 이 루트 마이너스 1을 i로 뽑아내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분배 법칙을 해주면 마이너스 4 플러스 2i가 되죠. 자, 물론 공식을 외우면 더 빠릅니다. 루트 마이너스 2와 루트 마이너스 8을 곱하면 루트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8 이란 거 여러분이 외우고 있죠. 자, 그럼 여기서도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제가 제 공부법 영상에서 늘 말씀드렸죠. 왜 이렇게 되는지를 설명하려면 이 1번 풀이가 필요한 겁니다. 저는 과거에 이제 학창시절에 이런 것들을 외우기 싫었죠. 저는 이제 암기를 싫어하고 항상 이해를 좋아했기 때문에 이 두 번째 풀이가 아니라 늘 첫 번째 풀이로 풀었던 겁니다. 왜? 이런 것들을 외울 필요가 없었으니까요. 이해되십니까? 자, 근데 지금 시험을 볼 때는 이 두 번째 풀이가 외우기만 한다면, 즉 체화만 한다면 조금 더 빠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원리를 항상 이해하고 2번 풀이를 사용할 건지 아니면 1번 풀이로 갈 건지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자, 정답은 2번이겠네요. 자, 그 다음 2번. 자, 여러분 2번을 풀 때 저희에게 필요한 행동은 뭘까요? 범위가 1에서 3이다. 이 2차 함수의 최소값은? 자, 그럼 저희가 필요한 건 뭐죠? 언제 최소냐? 언제 최소가 될 것이냐가 중요하겠죠. 자, 그럼 뭐가 필요하겠어요? 대칭축의 위치가 필요하죠. 저는 이걸 머릿속으로 하는데 대칭축이 마이너스 2라는 게 보여야 됩니다. 어떻게 보이죠? x 플러스 2의 제곱, 여기까지 그냥 생각하고 끝나는 거예요. 축이 마이너스 2인 걸 알아내고, 그 다음에 그림을 여기서도 원래는 그려야 됩니다. 원래는 이걸 많이 그려보면서 마이너스 2가 대칭축인데 범위가 1부터 3이니까 이 범위에서 최소값은 언제다? x가 1일 때 최소다. 그래서 x에 1을 대입해주면 1 플러스 4 플러스 1, 6이 정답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이 시험을 보실 때는 여러분이 극상위권이 되기 위해선 요 과정 없어야 되고요. 요 그림 그리는 과정 없어야 됩니다. 왜? 이미 많이 그려봤어야 돼요. 이미 이걸 보고 축이 마이너스 2니까 1에서 최소고 1 대입해서 정답 6이다. 이렇게 거의 이제 아무것도 안 쓰고 3번을 찍고 넘어가야 됩니다. 지금 이 문제 풀 때는 제가 봤을 때 5초 안에 풀고 넘어가야 되는 문제예요. 여기 1번도 마찬가지죠. 1번도 길어야 5초 안에 빠르게 풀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볼게요. 자, 이것도 일단 근과 계수의 관계를 사용하는 문제다. 그래서 보통 학생들 어떻게 하죠? 그냥 전개하죠. 아, 전개하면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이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죠? 두 근의 곱 마이너스 1, 두 근의 합 마이너스 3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3이 정답일 것이다. 물론 나쁘지 않아요. 또 잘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하겠죠?
이거 이제 빠르게 안 쓰고 암산으로 충분히 풀 수도 있죠. 자, 그럼 여기서 그러면 하나 더. 자, 여러분 이게 보이시나요? 우리가 구하는 알파 플러스 1, 베타 플러스 1이 요 2차식에 마이너스 1을 넣은 값이다 라는 게 혹시 보이시나요? 자, 왜 그럴까요? 자, 요 식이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인 건 맞죠? 왜? 두 근이 알파 베타라 했으니까 최고차항 계수 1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이 꼭 이걸 과연 전개해야 되는가를 봤을 때 x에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베타 보이십니까? 둘 다 마이너스를 빼주면 결국 알파 더하기 1, 베타, 베타 더하기 1이 되죠. 자, 그럼 어떻게 해? 이 문제를 보자마자 아, 이게 x에 마이너스 1을 넣은 값이구나 라는 걸 볼 수 있다면 여기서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1번 하고 넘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요 풀이를 최적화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이것도 형태를 볼 줄 알면 제가 봤을 때 5초 안에 풀고 넘어가야 되는 문제예요. 자, 여러분 예를 들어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요. 알파 마이너스 1, 베타 마이너스 1이 나왔다고 쳐요. 자, 이거를 전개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요? 저 식에 x에 1만 대입해주면 답이 나온다 이겁니다. 자, 요거 여러분이 한번 확인해 보시고 다음 문제로 갈게요. 자, 4번. 자, 이런 것도 이제 제가 문제를 풀 때 항상 생각하는 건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가장 빠르고 쉽게 풀 수 있을까 이거거든요. 자, 일단 보통 우리 노베이스 학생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일단 이거 x 플러스 2의 세제곱, 이거 일단 잘 못 외워서 또 헷갈리고 있죠. 한번 써볼게요. x 세제곱 플러스 3a제곱 b. 쭉 써볼게요. 전개를 12x 더하기 8과 2x 마이너스 1 이렇게 전개를 하죠. 자, 그 다음에 x 세제곱 계수는 요건 잘하죠. 아, 요렇게 만나고 요렇게 만나면 되는구나. 그래서 마이너스 1, 12가 만나 11이 정답이죠. 자, 그럼 이것도 이제 최적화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문제 풀 때 여러분 불필요한 과정이 뭐였을까요? 이 12와 8을 쓸 필요가 없지 않았나요? 그쵸? 자, 그럼 저희는 이 오른쪽에 있는 2x-1 있죠. 자, 여기서 2x가 누구랑 만날 건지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볼게요. 2x가 이 왼쪽에 있는 x 플러스 2의 세제곱에서 x제곱하고 만나겠죠. 그래야 세제곱이 나오니까요. 자, 그러면 x제곱의 계수가 여기서 왼쪽에서 6이 나온다는 걸 알면 오른쪽에 2하고 만나는 겁니다. 이렇게. 자, 다시 지금 요 과정을 빠르게 숫자만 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 1 있죠. 마이너스 1이 누구와 만나서 x세제곱이 될 것인가? 당연히 x세제곱이죠. 그러면 만나면 마이너스 1이 될 거다. 즉 저희가 필요한 풀이는 딱 요거, 요 숫자 3개만 쓰고 끝내야 되는 문제라는 거예요. 되셨나요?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약간 머리를 좀 써야 되기 때문에 한 10초 정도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문제도 할 말이 좀 많은데, 여러분 이 문제 이제 우리 공부 좀 하시는 친구들은 이거 0이니까 이걸로 나누면 되겠다. 이거 맞죠? 왜 그럴까요? 다항식 나눗셈의 장점 중에 나머지가 있을 텐데 이게 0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요 4차식을 1차 이하의 식으로 간단하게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도 제 생각은 또 그겁니다. 문제가 1차 이하의 식이 아마도 간단하게 나왔으니까 보기들이 상수로 나올 것이다. 즉 이게 상수로 나올 거라는 예측이죠. 예측. 뭐 요 정도까지 해볼 수 있는데, 자, 이게 사실 자연스러운 발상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건 약간 암기를 한 발상이고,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문제를 딱 봤을 때 가장 자연스러운 발상은 이런 거죠. 예를 들어 문제가 x가 1일 때 x제곱 플러스 2x의 값을 구하시오 하면 우리가 어떡하죠? 이런 거? x에 1을 넣어서 3이라고 대입해서 구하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이걸 만족한 x가 두 개가 있을 거거든요. 한번 구해볼게요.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루트 5가 되네요. 자, 요 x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집어넣으면 지금 값이 두 개이기 때문에 어쩌면 값이 두 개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보기를 보니까 하나가 나왔다, 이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도 이거를 그럼 집어넣어도 되는데, 이거는 뭔가 빠른 풀이는 아닌 것 같다. 맞죠? 좀 불편하죠? 자, 그래서 이제 나눗셈이라는 좋은 방법이 나온 건데, 이렇게 보통 푸시면 됩니다. 시험 볼 때. 자, 근데 이제 제가 문제를 최적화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결국 나눗셈이란 것도 이 식을 계속 여기서 빼주는 거죠. 이 식에서. 맞죠? 자, 요거를 이용해서, 자, 여러분 이 과정이 뭐 어떤 걸 하는 과정이죠? 결국 차수를 낮추는 과정이죠. 식을 간단히 한다. 자, 이런 문제를 차수를 낮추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x제곱에 1-x를 대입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식에 대입해주면 식이 정리가 돼요. 자, 근데 여기서도 조금 더 제가 봤을 때 간단히 하려면 이 x제곱 플러스 x는 1, 요 형태 있죠. 요걸 여기다 빠르게 적용을 하는 겁니다. 자, x제곱 1-x를 대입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자, 원래 여기서도 x제곱을 대입을 하려 했는데 저는 어떤 형태가 보였어요. 어떤 거냐? 이걸 정리해주면 2x제곱에 여기 마이너스 2x 나오면서 2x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아, 끝났다. 뭐 끝났죠? 여기가 2로 묶이면서 형태가 아주 간단해지죠. 왜? x제곱 플러스 x가 1이었으니까 정답이 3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푸는 게 나눗셈보다 빨라요. 빠를 때가 좀 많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방법을 선호하고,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바로 이 과정을 터득했냐? 사실 저도 이렇게 바로 안 보일 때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시도를 하는 겁니다. 제가 문제를 풀 때 항상 어떻게 하면 더 빠르게 풀 수 있을까를 고민하거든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나눗셈 하는 거 알아둬야 되고, 근을 구해서 대입한다. 그게 이제 아마 노베이스 분들도 떠올릴 수 있는 발상일 겁니다. 자, 이거 말고 처음엔 저도 이런 거 생각을 했죠. x제곱 플러스 x에 제곱을 하면 x4제곱과 x제곱이 나오죠. 가운데 2x 세제곱 나오죠. 이런 풀이도 떠올렸어요. 떠올렸는데 그 다음 게 또 바로 깔끔하게 안 나와서 제가 다른 방법을 시도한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항상 여러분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하면 좀 더 최적화할 수 있는지 늘 고민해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왜 그렇게 하는지. 그래서 이 문제는 시간이 좀 걸리겠네요. 제가 봤을 때 나눗셈 해도 되지만 한 20초 정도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6번. 자, 이것도 좀 할 말이 있어요. 우리 이제 연습 좀 한 친구들은 요거를 이제 보면 뭘 하라는지 알거든요. 자, 근데 우리 노베 친구들은 이거 보고 뇌정지 와서 바로 포기하죠. 자, 제가 포기 안 하는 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완전 노베 학생들을 위해서 x5제곱을 x-3으로 나눴을 때 몫이 이거다 라고 했죠. 그때 a0, a4까지 합을 구하시오. 자, 여기서 우리가 제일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행동이 뭐죠? 당연한 발상. x5제곱을 x-3으로 나누면 몫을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시나요? 이거 여러분이 해보시면 직접 a0부터 a4까지 전부 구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 노베이스 분들도 이런 문제에서 시간을 좀 써서 점수를 챙겨가기 바랄게요. 자, 근데 지금 이게 지금 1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어떤 걸 또 쓰면 좀 좋죠? 바로 조립제법을 쓸 수 있죠. x5제곱 계수가 1이고 나머지 0이니까 4, 3, 2, 1 상수. 자, 이렇게 해서 x-3으로 나눴을 때 몫을 구하면 정말 빠르게 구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쭉쭉쭉 구하는 게 이제 또 다른 좋은 방법처럼 보이고. 자, 근데 우리 이렇게 풀면 우리 상위권 친구들이 좀 불편해하죠. 자, 이거 원래는 어떻게 푸는 거냐면 구하는 걸 봤을 때 몫에다 1을 대입한 값이라는 게 떠올리면 우리 이제 검산식 x5제곱을 x-3으로 나눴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r인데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양변에 1을 넣는 겁니다. 자, 이런 거 넣을 때도 저는 이제 계산을 최적화하기 위해서 1을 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2q1이 나오죠. 그걸 좌변으로 먼저 넘깁니다. 그럼 2q1이 되고 우변은 3의 5제곱 243 마이너스 1 242가 되죠. 그래서 정답이 2번이 됩니다. 여기서도 제가 이제 우리 상위권이 되려면, 즉 저희 구독자분께서 시간을 단축하는 법을 물어보셨죠. 그럼 그럴 때 여기서 시간 단축을 어떻게 했죠? 이런 걸 봤을 때 Q1을 바로 볼 수 있는지, 자, 그 다음에 식을 식 쓰는 것도 식을 바로 쓸 때도 나머지를 이제 바로 쓴다는 거, 그 다음 계산할 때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음수가 나오는 거, 즉 이거 말씀드린 거예요. 요 과정 1은 마이너스 2q1 플러스 3의 5제곱 이렇게 되죠. 요 과정을 한 줄 더 써야 되잖아요. 넘기고 그걸 바로 하는 거, 이런 게 제 생각에 제가 시간을 좀 아끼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있네요. 3의 5제곱 같은 거. 여러분 기본적으로 우리가 2의 거듭제곱, 2의 10제곱까지는 좀 외워주셔야 되고, 3의 5제곱, 그 다음에 뭐 5의 4제곱, 뭐 이 정도? 6의 세제곱까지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좀 외워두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좀 외워두시면 좋은 게 제곱수들 있죠. 1의 제곱부터 25의 제곱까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외워두시면 시간 단축에 정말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됐죠? 그래서 이 문제도 우리 노베이스 분들도 꼭 1번이나 2번 방법으로 꼭 챙겨가시길 바라고, 우리 상위권 친구들은 이 식을 써서 이 문제도 이제 10초 안에 해결하실 정도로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7번 쉬운 문제죠. 몫과 나머지. 자, 우리 노베 친구들 첫 번째 방법. 노베 친구들은 어떻게 하면 되죠? 자, 우리 3x 세제곱, 7x 제곱, 5x 플러스 2를 3x 더하기 1로 나눠라. 이 방법이 일단 제일 기본적이고 떠올려야 되는 첫 번째 발상이에요. 그쵸? 그래서 몫을 구하고 나머지 구해서 몫에 1 대입하고 나머지를 더해라. 이걸 일단 할 줄 안다는 가정하, 즉 이게 원리입니다. 원리. 자, 그 다음 두 번째 검산식을 쓰는 거죠. 요 3차식을 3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자, 우리가 여기서도 나머지는 빠르게 구할 수 있어야 돼요. 나머지. 왜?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요 식에 마이너스 3분의 1을 넣으면 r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qx 쓰고 나머지 마이너스 3분의 1을 넣은 r이다. 계산은 하지 않을게요. 자, 그래서 r을 마이너스 3분의 1 대입하고 q1을 구하라 했으니까 요 양변에 1을 대입하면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도 보면 제가 이제 시간을 아끼는 저의 뭐 굳이스럽다 뭐 할 풀이는, 저는 이 문제를 풀 때 물론 2번으로 풀지만 이런 식으로 다 안 써요. 왜 그러냐면 이거 지금 봐보세요. 시험 볼 때 이거하고 이거 굳이 써야 되나요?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문제에 이게 나와 있죠. 자, 위에 풀이도 깨끗하다는 가정, 즉 여러분이 이런 풀이를 하려면 이 시험지가 깨끗해야 돼요. 이렇게 깨끗해야지 다음 문제를 풀 때 요 다항식을 저는 여기다 씁니다. 여기다. 이걸로 나눴을 때 몫이 있고 나머지 r을 여기다 이제 계산하겠죠. 마이너스 3분의 1 넣은 걸 뭐 이렇게 대충 써볼게요. 이렇게 계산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r을 여기다 쓰고 r을 구하고 여기다 1을 대입하는 거예요. 제가 뭐가 장점이 뭐였죠? 요런 거. 이런 것들을 굳이 한 번도 안 쓰겠다는 겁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 제가 봤을 때 R 계산하는데 시간이 좀 귀찮은 좀 걸리겠는데요. 그래서 한 넉넉히 한 25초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8번. 8번 같은 경우도 두 근 사이에 2가 있다. 이게 뭐죠? 2를 대입했을 때 0보다 작다 라는 걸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죠? 처음엔 2차 함수를 그리고 두 근을 본 다음에 2가 여기 있으니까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 음수다 라는 걸 처음엔 수도 없이 많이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저처럼 이제 그림을 그리지 않고 이걸 보자마자 2 대입했을 때 음수다 라는 걸 떠올려서 계산을 하는 겁니다. 2를 넣어서. 자, 여기서도 뭐 제 꿀팁을 좀 말씀드리면 결국 m에 대한 항과 이런 상수항이 나올 거잖아요. 자, 그럼 여기서도 자, 여러분 보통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2를 대입하면 4 빼기 4 m-4 플러스 2m은 0보다 작다. 이걸 할 거잖아요. 자, 요렇게 물론 해도 되지만 결국에는 m과 동류항끼리 정리를 할 거죠. 그럼 저는 봐보세요. 2를 여기다 이제 바로 써도 문제 없지 않아요? 2를 넣고 그 다음에 m항끼리 보는 m항 여기 2m과 마이너스 4m 있죠. 안 보이실 수 있는데 계산을 여기서 직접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m, 즉 m에 대한 동류항을 정리하고 그 다음에 상수항을 보는 거예요. 자, 그럼 상수항을 볼 때는 마치 이런 m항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상수항을 계산해보면 4 곱하기, 아니, 4 빼기 4 플러스 16, 20이 되겠네. 이런 것도 지금 사소하지만 계산할 때 분명히 여러분 이런 걸 보냐 안 보냐가 여러분 큰 차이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m이 10보다 크니까 4번이 정답이네요. 이것도 이제 이런 사고 과정을 최적화하면 제가 봤을 때 10초 안에 풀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네, 9번. 자, 9번 문제도 이제 유형적으로 마스터가 되어 있어야 되죠. 요거를 이제 인수분해해서 두 가지 경우가 나오고 대입해서 연립한다. 그거죠. 자, 그럼 그걸 할 건데 x가 뿔마 y인데 이거 보세요. 단 여기를 보면 xy가 양수, 이게 무슨 말이죠? xy의, 이것도 여러분 이런 거 해석을 할 줄 아셔야 돼요. 나만의 언어로 해석한 부호가 같다. 자, 그럼 뭐죠? X는 y랑 x는 마이너스 y가 있는데 x는 마이너스 y가 아니고, 즉 여기서 x는 y만 나올 것이다. 즉 부호가 같다 해서 x는 y를 여기서 뽑아낼 줄 아셔야 되고, 즉 x를 여기다 넣을 때도 바로 뭐가 완전 제곱식이 보이는 겁니다. 어떻게? 보세요. 이거를 이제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 되는 게 보이잖아요. x 플러스 1의 제곱은 0, 그 다음에 x 플러스 1은 0이니까 이거 있죠. 이게 바로 보일 수 있어야 돼요. 바로 마이너스 1. xy 같으니까 y도 마이너스 2죠. 자, 그럼 이 문제 의외로 제가 봤을 때 진짜 5초 만에 끝내고 넘어가야 돼요. 부호 같으니까 5초. 여러분 문제 읽는 시간까지 하면 10초 정도 할게요. 위에 거 인수분해 할 건데 부호 같으니까 xy고 대입하면 x-1, y-1 여기 끝입니다. 되셨나요? 자, 그래서 첫 페이지에 걸린 시간을 대략적으로 계산해보면 한 1분 40초. 여러분 여기까지 1분 40초 정도에 돌파를 하시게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됐나요? 자, 이 뒤에 문제는 몇 개, 한두 개만 보고 영상을 마무리를 할게요. 아, 요거 10번은 제가 중요해서 꼭 체크를 하고 넘어가야 돼요. 이 10번 문제는 제가 보니까 웬만한 학교에 정말 자주 나오는 기출이거든요. 자, K 값에 관계없이는 이제 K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거고, 중근을 가지니까 뭘 써야 되죠? 판별식을 써야 되죠. 자, 여기서도 짝수 판별식을 쓰라고 지금 문제 형태가 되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 짝수 판별식. 근데 이것도 만약에 저도 저 학창시절에 제 공부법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공식 외우는 걸 정말 싫어했어요. 그래서 판별식은 알지만 짝수 판별식은 뭔가 외우기 싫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아, 그런 거 그때 왜 안 했나, 저도 좀 약간 닫혀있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좀 좋은 거는 받아들이고 좀 이랬어야 되는데. 아, 여러분은 꼭 짝수 판별식 왜 그런지 꼭 아셔야 되고, 여러분 이거 뭐 왜 그런지 분명 모르고 이거 쓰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거 짝수 판별식. 자, 여기서 이게 이 4 이거 지금 모르면 공부해야 됩니다. 이 B prime 뭔지 꼭 공부하고 오세요. 자, 우린 뭐 할 거죠? K 플러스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할 거죠. 자, 그 다음에는 판별식 0이다 썼으니까 k에 대한 항등식 내림차순 정리해주면, 이런 것도 여러분 보세요. 여기서 이거를 보통 다 쓰겠죠. 2a ak 플러스 h 이렇게 쓰면 여러분 한 줄을 더 쓰게 되지 않아요? 이렇게 이걸 더 쓰는 게 아니라 결국 이 같은 차수끼리 정리하는 겁니다. k제곱끼리 없어지고, 이해되시나요? 어차피 이 동류항 정리를 할 거기 때문에 k의 계수가 2a, 여기 뒤에서는 플러스 2다. 상수항은 a제곱 마이너스 b가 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요 항등식이니까 계수와 상수항 0이다. 즉 a-1, b1이다. 이렇게 푸시면 돼요. 자, 우리 이제 상위권 친구들한테 제가 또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것도 좀 최적화할 수 없을까? 자, 한번 해볼게요. 이 식의 형태를 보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이걸 이제 b제곱 마이너스 ac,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를 할 때 이 왼쪽 b prime 제곱이 완전 제곱식이죠. 잘 보세요. 저는 이걸 문제를 쓸 때 바로 요 는을 써요. 는. 왜 그럴까요? K의 계수가 마이너스 2죠. 자, 그럼 A 얼마여야 되죠? 마이너스 1이어야 되죠. B 얼마죠? 1이죠. 보이시나요? 이 식의 형태를 바라봄으로써 A와 B를 직접 계산하지 않고 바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정답은 3번. 상위권 친구들은 이런 것도 좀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도 요 풀이를 만약에 사용할 줄 아신다면 제가 봤을 때 넉넉히 10초 정도 보겠습니다. 이걸 또 더 최적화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걸 안 쓰고 여기서 보이시나요? 요거 제곱이 이거다. 보면 어떻게 되죠? 바로 여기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을 하고 3번하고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제 고등학교 때 이제 시험지가 어땠냐면, 지워볼게요. 이거 제곱, 이거 밑줄도 없겠죠. 요거 제곱이 이거다를 보면 어떻게? A가 마이너스 1이고 B가 1이다. 그래서 0. 이게 여러분 제 시험지였어요. 과거에. 여러분들 저처럼 많은 연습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요거 19번 하나만 보고 오늘 마무리 할게요. 발상에 대한 문제인데, 이 문제를 쭉 봐요. 저도 2차 방정식의 두 근 중 하나를 베타를 한다. 베타 마이너스 베타분의 1이 A일 때. 자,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이런 형태는 본 적이 없죠. 그렇지 않아요? 뭐 베타 마이너스 알파 뭐 요 정도 요런 것까지는 본 적이 있는데 이건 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즉 우리가 지금 당장 구할 방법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럼 제가 뭘 할까요? 아, 이거가 뭔가 우리가 구할 수 있게 변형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저는 문제 풀 때 그런 믿음이 있어요. 처음 본 형태다 포기하는 게 아니라 문제에서 분명 풀 수 있게 어떤 힌트를 남겨놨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위에를 다시 봐요. 아까는 자세히 안 봤지만, 왜냐하면 어떤 걸 쓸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일단 쓱 보는 겁니다. 지금 최고차항 계수, 상수항은 정확히 나와 있지만 요 1차항의 계수는 미지수죠. 자, 여기서 확실히 알려준 건 알파 베타는 어떤 거다? 마이너스 1이다. 자, 뭐가 좋죠? 즉 여기서 저의 생각은 그거예요. 이 베타분의 1, 얘가 뭔가 변형이 돼서 우리가 아는 형태로 뭔가 쓸 수 있게 바뀌지 않을까 하는 그 생각으로 푸는 겁니다. 그게 제 발상이에요. 그리고 주어진 힌트 요거 하나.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이 이제 이 문제를 처음 고민한다고 생각하면 제가 만약 이 문제를 처음 푼다고 한번 좀 다시 돌아가 볼게요. 이거를 봤어요. 어?
베타분의 1? 이거 뭐야? 모르겠는데? 물음표 한번 띄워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주어진 조건에 대한 좀 나열을 해보겠죠. 알파 플러스 베타는, 그죠? 4분의 3a 플러스 2다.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2다. 그 다음에 째려보는 겁니다. 문제를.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 베타 마이너스 베타분의 1? 뭐지? 하다가 여기서는 베타분의 1을 해봤자 계산이 더러워지는데, 여기서 이제 베타분의 1이, 아, 베타분의 1 나왔다. 이렇게 접근을 하는 거죠. 베타분의 1이 뭐죠? 마이너스 알파다. 뭐 저라면 아마 마이너스 베타분의 1이 알파다 이렇게 했겠죠. 똑같은데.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요 물음표가, 아, 베타 플러스, 즉 알파 플러스 베타구나. 됐죠? 그래서 요게 A라고 알려줬으니까 정리해주면 빠르게 A는 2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되셨나요? 그러니까 모르는 형태가 나왔어요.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조건들을 쭉 뭐 나열을 하든 바라보든 해서 우리 어떻게 하면 이 출제자가 도대체 뭘 숨겨놨을까? 그거를 파헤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답지를 보시면 안 되는 게, 여러분 여기서 이거를 가는 게 여러분이 과연 보고 이해가 안 되나요? 아니죠. 여러분이 스스로 이거를, 이 문제를 처음 봐도 떠올릴 수 있게 깊게 아주 파고들어야 돼요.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거 안에서 문제들이 해결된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저처럼 이런 걸 스스로 생각해서 해결한 사람은 이걸 봤을 때 그냥 바로 보이는 겁니다. 이런 문제들. 이런 문제도 정말 보이면 어떻게? 10초도 안 걸리겠어요. 이거 한 5초면 될 것 같은데, 5초. 이렇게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좀 두서없이 <laughs> 너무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이 영상을 보시면서 분명히 우리 노베이스 분들, 저희 반 학생들도 좀 못하는 학생들이 좀 있어서 그런 학생들한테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또 우리 상위권 친구들 또 분명히 제 영상을 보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